아, 좀 있으면 인사 나겠네.
뭐야, 오늘 인사나요?
인사위원회 했대.
또 그래놓고 저번처럼 오늘 낸다고 내일 내는 거 아니야?
야, 그때는 준이 형이랑 수아 누나랑 결혼한다 그래가지고 인사 다시 고쳤대잖아.
뭐야, 둘 결혼해?
몰랐어?
아니 무슨 공무원 부분만 생겨?
나한테 하는 소리야?
아, 에이 부러워서. 내가 또 없잖아요.
어, 깜짝이야.
쏘리 쏘리.
어디 가세요, 주사님?
나 인사 날 것 같아서 미리 책상 정리 좀 하려고.
인사나요?
나도 이제 이 년 됐는데 다른 데로 가겠지.
그러네. 이 년 됐으면 딴 데 가시겠네.
그래, 이 년 됐으면 이제 다른 데로 가야지.
아, 이번에 소폭으로 난다는데요?
네.
과장님들하고 팀장님들만 갈 것 같아요.
그래도 나는 가겠지. 이 년이나 됐는데.
주사님 전인자는 삼 년 있었다는데?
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.
아, 오늘 숙직인데 인사 발령 보면 시간 금방 가겠네.
오늘 숙직이야?
네.
저기 내가 내일 인사가 날지 모르는데 숙직 휴무는 다음에 하면 안 될까?
네?
팀장이 옮길지도 모르니까 차석이 좀 자리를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?
네네네. 네, 그럼 다, 다음, 다음에 쉴게요.
신행 씨는 여기 얼마나 있었지?
십 개월 정도? 예.
오, 이번에 다른 데 가는 거 아니야?
에이, 아니 그 뭐 어차피 이 년 지나갈 수 있다고 그러던데요?
아니야, 저기 다른 사람들 일 년 돼서 다 갔어.
아, 그래요? 그러면 좀 딴 데 가고 싶긴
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? 행정의 꽃 자치과?
아, <laughs> 자취 가면 좋죠. 진짜 어디 뭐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?
아, 나는 요번에 인사 안 났으면 좋겠어. 진행하는 사업도 있고 결과를 좀 산출해보고 싶네.
오, 대박. 준혜 진짜 열심히 하시네.
에이, 뭐 늘 하던 건데 뭐. 부산에 가시면 진짜 아쉽겠다. 내가 꼭 보낼게.
어, 진짜요? 대박. 진짜 감사해요. 완전 감동인데?
어, 떴다.
어? 어? 진짜?
에이.
저 인간 만났네.